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꼽히는 블루베리는 맛뿐만 아니라 건강 효능도 뛰어난 과일입니다. 특히 50대 이상 중년에게는 블루베리가 더욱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효능, 블루베리의 부작용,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 그리고 블루베리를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까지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우리 몸의 세포를 노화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블루베리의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은 피부와 장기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 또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활성산소는 몸의 염증을 유발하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인데요. 이를 방지하면 결과적으로 노화 속도를 늦추고 만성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 심장병, 고혈압, 당뇨와 같은 성인병 위험이 높아지는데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이러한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한 컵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세포 손상이 줄어들고 더 젊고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심장 건강에 유익한 과일로 꼽힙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감소시키며 좋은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증가시킵니다. 특히 블루베리는 혈관 기능을 강화하여 심장으로 가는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블루베리 속에 포함된 폴리페놀 성분은 혈관 벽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50대 이상의 중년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블루베리를 섭취하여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심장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를 섭취한 사람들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약 15% 감소시켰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뇌 건강을 보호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서서히 저하되는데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뇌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새로운 신경 연결 형성을 촉진하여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기억력이 좋아지고 뇌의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특히 블루베리는 알츠하이머병이나 치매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50대 이상에게 추천되는 섭취 방법은 아침 식사로 블루베리 스무디를 만들어 먹거나 간식으로 신선한 블루베리를 한 줌씩 먹는 것입니다. 블루베리는 암 예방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에 포함된 안토시아닌과 비타민C는 세포의 변이를 막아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는 특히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블루베리 속 항산화 물질이 암세포의 확산을 억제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하기 때문인데요. 매일 꾸준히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우리 몸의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50대 이상의 중년은 블루베리를 통해 암 예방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식이섬유를 포함하고 있어 체중 관리에도 이상적인 과일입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속도를 늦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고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천연 당분이 포함되어 있지만 혈당 수치를 급격히 올리지 않아 당뇨 환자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간식으로 먹거나 요거트와 함께 곁들이면 훌륭한 다이어트 음식이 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기초 대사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블루베리를 식단에 포함하여 체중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해줍니다. 비타민C는 몸이 바이러스와 박테리아에 대항하도록 도와주며 감기나 독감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블루베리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줄여 면역 체계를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50대 이후 면역력이 저하되기 쉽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감염성 질환에 걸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은 자외선과 공해로부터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블루베리에 포함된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더욱 탄력 있고 젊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블루베리를 활용해 스무디나 과일 샐러드를 만들어 먹으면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항산화, 심장 건강, 뇌 기능 향상, 항암 효과, 다이어트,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까지 다양한 효능을 가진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50대 이상의 중년에게 꼭 필요한 과일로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한 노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인 블루베리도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과다 섭취한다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블루베리를 지나치게 섭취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에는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를 돕는 데 유익하지만 과다 섭취 시 오히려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한 컵에는 약 3.6g의 섬유질이 들어있는데 블루베리를 과도하게 먹으면 복부 팽만감, 복통, 설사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같은 소화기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베리의 천연 당분이 과당 흡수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소화 불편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블루베리에는 비타민 K와 살리실산염이 함유되어 있어 혈액 응고와 관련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과도한 섭취 시 혈액 희석제나 항혈소판제를 복용 중인 사람들에게 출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살리실산염은 혈액 희석 효과를 강화시킬 수 있는데 이는 특정 약물의 작용을 변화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경우 블루베리 섭취 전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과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과다 섭취 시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낮아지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탄수화물 소화를 지연시키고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정상적인 혈당 수치 이하로 떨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는 블루베리를 과잉 섭취할 경우 저혈당 상태에 빠질 수 있으므로 섭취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블루베리에는 살리실산염이 포함되어 있어 아스피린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100g의 블루베리에는 약 27mg의 살리실산염이 포함되어 있어 살리실산염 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천명, 천식, 발진, 복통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에는 다량의 칼륨과 옥살산이 포함되어 있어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에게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칼륨 수치가 높은 경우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심박수 불규칙이나 근육 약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옥살산은 신장 결석 형성을 촉진할 수 있으므로 신장 질환 병력이 있는 경우 블루베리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블루베리는 건강에 유익한 과일이지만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소화 문제, 혈액 응고 변화, 혈당 저하, 알레르기 등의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 권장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음식도 적당히라는 원칙을 기억하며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올바른 섭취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블루베리는 뛰어난 항산화 효과와 풍부한 영양소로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과일이지만 블루베리의 영양소를 최대한 효과적으로 섭취하려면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는지가 중요합니다. 블루베리와 궁합이 좋은 음식과 반대로 함께 섭취하면 좋지 않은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D가 풍부하여 블루베리의 부족한 영양소를 보완해줍니다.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근육 건강과 뼈 건강을 촉진하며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또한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와 결합해 노화 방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블루베리와 함께 섭취하면 균형 잡힌 영양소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와 견과류의 조합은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며 혈당 조절과 항염증 효과를 강화해줍니다. 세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A, 칼륨이 풍부하여 블루베리와 잘 어울립니다. 소화를 촉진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눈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고구마의 영양소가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음식. 첫 번째는 커피입니다. 커피 속 카페인과 탄닌 성분은 블루베리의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철분 결핍이나 빈혈 위험이 증가하며 블루베리의 주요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 흡수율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섭취할 때는 커피를 최소 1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가공된 시리얼입니다. 시리얼, 그래놀라 등 가공된 곡물 제품은 포화지방과 첨가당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 흡수를 저해하며 높은 당 함량이 블루베리의 건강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가공되지 않은 귀리나 통곡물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치즈와 우유입니다. 칼슘이 많은 치즈와 우유는 블루베리의 비타민C와 안토시아닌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칼슘과 비타민C는 서로 흡수를 경쟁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함께 섭취 시 블루베리의 영양소 효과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섭취하지 않고 시간차를 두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그 자체로도 영양이 풍부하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얼려 먹으면 좋은 과일입니다. 냉동 블루베리는 맛이 좋을 뿐 아니라 안토시아닌의 농도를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생블루베리보다 냉동 블루베리에 3배 이상의 안토시아닌이 함유돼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를 상온에 두면 햇빛 등에 의해 비타민이 손실되기 쉬운데 냉동하면 비타민이 잘 보존됩니다.